광주에서는 아마 새로운 시대의 흐름은 이재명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 정세균 총리 쪽은 의외로 조직화가 체계적으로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보면. 근데 이낙연 대표는 이미지는 착실하게 어느 정도 잘 쌓, 쌓아갖고 정서적인 충성 조직들은 거의 없는 것이 아닌가.
음, 네. 예.
임종석 실장이 들어갈 자리는 아직, 아직까지는 없어 보여요.
공간이 별로 없을 것입니다.
부산은 지금 범보수 지지 쪽으로 회귀를 한 것이 아닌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종섭입니다. 지금 민심이 격변하고 있습니다. 보궐선거가 있는 서울과 부산 물론이고요. 어, 호남, 충청 할 것 없이 민심의 변화가 여러 가지로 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조사 결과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김경진 전 의원과 함께 호남 민심을 시작으로 서울과 부산의 민심 흐름, 나는 이렇게 본다. 한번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의원님, 뭐 지역구가 광주셨고 그쪽에서 오래 정치활동 하셨고 또 하니까 최근에 이제 호남 민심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좀 변화가 많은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 이제 호남이 이제 광주, 전남, 전북, 이제 지역적으로 이제 네, 네.
네, 예, 예. 요즘은 광주, 전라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참, 저 광주, 광주, 전, 전남, 전북을 뭐 이렇게 합쳐서 전라 이렇게, 예, 광주, 전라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광주주, 전남, 그러니까 예, 전라, 예, 예, 네, 네. 이런 것 같아요. 광주는 이재명 지사 쪽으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아, 광주는, 예.
예, 그리고 이재명 지사 쪽으로 자발적으로 활동을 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의 숫자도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게 피부로 좀 느끼세요?
예, 예.
아,
뭐 심지어 저한테도 뭐 같이 할래라고 이렇게 연락이 오는 사람들이 있는 걸 보면 대단히 좀 그게 활발한 것 같고, 광주는.
어, 예, 음, 네, 음, 그 이유가 뭘까요?
전,
광주에서 그렇게,
음, 광주는 노무현 대통령을 탄생시킨 진원지죠, 사실은.
네, 예,
그러니까 굉장히 진보적인 정치 의식을 가지고 있고, 이제 특히 팔십 년도 오월에 이제 군부에 의해서 시민들이 학살당한 어떤 이제 국가 공권력으로부터 학살의 경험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보수 정권이나 보수 정당에 대해서는 극단적으로 지금 싫어하는 정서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진보적인, 대한민국의 진보적인 사고와 진보적인 아젠다를 견인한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음,
그런 지역, 핵심 지역이다. 이렇게 이제 광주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또 자부심이 있죠.
예, 예. 그래서 광주에서는 아마 새로운 시대의 흐름은 이재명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재명이 또 여러 가지 이슈에서 본인 생각을 강렬하게 보여주고 음.
음, 아,
있는 그런 측면들이 있어서 이재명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 것 같고, 상대적으로 지금 이낙연 대표 쪽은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음. 아, 음.
많이 빠지는 것 같고, 그러면서 이낙연 대표 쪽에 있었던 분들이 조금 초조해 하시는 이제 그런 상황들인 것 같고요.
음.
정세균 총리 쪽은 의외로 조직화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잘 돼가고 있어요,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광주 전남에서도 그런가요? 어,
그러니까 지역에서 꽤나 나름 활동하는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체계적으로 조직 관리하는 이 흐름은 제가 볼 때는 정세균 총리 쪽이 거의 유일한 거 아닌가 싶어요, 보면.
음, 음, 지지율은 지난 최근에 그 무등일보 광주 엠비씨 그 갤럽의 한 조사 뉴시스랑 같이 했는데 거기 보면 말씀하신 대로 광주는 이재명 지사 지지율이 높고 전남은 이낙연 대표 지지율이 높고 그런데 전체적으로 어쨌든 봤을 때 정세균 총리 지지율은 오 퍼센트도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라면 상당히 기반이 하부의 기반이
예. 예. 음. 네. 알겠죠. 예. 그, 네. 음. 그러니까 핵심 코어들을 우리 이제 왜 일본 자위대가 하사관들 위주로 전쟁을 치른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보면.
아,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일선에서 때가 되면 강력하게 뛸 수 있는 그런 어떤 지역의 정치적인 어떤 영향력이라든지 지역 정치적인 활동을
음, 음, 을 하는 그런 분들.
주로 조직화를 체계적으로 하고 있는 곳이 정세균 총리 쪽인 것 같아요, 느낌에.
어, 어, 그 말씀은 어떤 뭐 시기가 돼서 그분들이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때가 되면 지지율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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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일반 시민들은 아직까지는 정세균 총리에 대해서는 물론 아직까지 출마 선언도 없었고 또 현직이 총리고 이제 공직자 신분이니까 뭐 정치적인 뭐 말씀을 하기는 좀 곤란하고 이러니까 그러겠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들이에요, 보면.
네. 현직 총-, 총리이기도 하고. 음. 예, 예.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정리가 될 것인지. 근데 어, 이낙연 대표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문제가 저런 부분인 것 같아요. 본인이 도지사 할 때도 빨간펜 선생님이었다는 거 아니에요, 보면.
예. 아, 아, 예, 예, 예.
<laughs> 네, 네.
이제 너무 구체적으로, 예, 당신이 다 하려고 하는, 예.
굉장히 본인이 너무 똑똑하시고, 그러니까 밖으로 드러나는 성품은 온화해 보이고 인자해 보이고 또 굉장히 이제 심사숙고하는 스타일이지만 인간 대 인간으로 접해보면 이렇게 또 지휘 체계상의 상급자로 접해보면 굉장히 똑똑하고 굉장히 지적이 많고 날카롭고.
음, 네, 예, 아, 예, 예.
그래서 이낙연 대표가 저기 국무총리 지명됐을 때 도청 공무원들이 저 구급 공무원들까지 다들 만세 불렀다고 하는 전설적인 얘기.
음. <laughs> 뭐, <laughs> 저도 몇 번 들었습니다.
<laughs> 네, 네.
예.
근데 아마 총리 시절도 비슷했던 것 같고요.
아, 네.
그리고 지금 당대표 돼서도 업무하는 스타일이 별 차이가 없, 없었던, 없어서 제가 볼 때는 이게 본인이 어떻게 보면 조직의 장을 하고 있을 때 이 장임을 통해서 본인의 심정적인 반계 조직을 이렇게 만들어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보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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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낙연 대표는 심리적인 이미지는 착실하게 어느 정도 잘 쌓, 쌓아갖고 경력 관리는 잘 돼 있지만 그런 구체적인 어떤 정서적인 충성 조직들은 거의 없는 것이 아닌가.
음, 네. 음, 예, 음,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낙연 대표 주변의 핵심 참모들이 이 대표께 그런 부분과 관련한 진언들이 좀 있나 봐요, 보면.
네. 음, 아, 예, 예, 예.
근데 지금 그래서 이제 이낙연 대표가 여기저기 전화도 좀 하시고 음. 구체적인 만남도 좀 과거보다는 좀 많이 가지려고 하시고 그러는 것 같긴 한데, 문제는 상황이 지금 이재명 지사로 역전이 돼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이 당대표를 하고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했을 때 음. 그런 스킨십이라든지 뭐가 왔으면 이게 폭발적인 어떤 반응을 가지고 조직이 이게 예, 형성돼서 갔을 텐데, 지금은 밖에서 제삼자들이 읽기에는 이게 쇠락기라고 보고 있는 틈, 와중이기 때문에 그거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효과가 좀 많지는 않은 상황이 아닌가.
음, 예, 예. 쭉쭉쭉쭉 될 텐데. 음, 음, 네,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이낙연 대표가 지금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될 것인지, 이제 그게 관건인, 관건인 것 같고요.
음, 네. 음, 음. 임종석 전 실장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거기도 전남 그 장성인가요?
근데 장흥이죠.
아마 그 거기도 장흥.
네.
요즘 움직임 봐서는 출마 선언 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나갈 수도 있다. 가령 이낙연 대표가 중간에 어떤 이유로 빠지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자기가 대신 들어갈 수도 있다.
음.
거의 지금 민주당 안에서는 한 개 도별로 한 명씩 뭐 출마 뭐 이런, 예, 그런 건데 지금 현재는 전, 전남도에 이낙연 지사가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이낙연 지사가 혹시 빠질 상황이 되면 나갈 수도 있다.
아, 예, 그런 식이죠. 예. 이른바 십삼 령 출마설. 예.
뭐 이 정도 생각이 아닌가 싶, 싶은데요.
음, 네.
어, 아직은 음. 이제 전남 쪽에서, 광주 전남 쪽에서 그렇게까지 지금 임종석 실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것은 아니고, 과거에 이제 이게 오히려 비서실장 시절에 이제 광주 전남에 임종석을 대통령으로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이제 뭐랄까, 음, 언오피셜한 일종의 조직들이 자발적으로 몇 개가 생겨나다가 그냥 어느 순간에 없어졌거든요, 보면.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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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지금은 광주 전남에서 이재명 아니면 이낙연 뭐, 어, 또는 지금 정세균 어, 뭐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임종석 실장이 들어갈 자리는 아직, 아직까지는 없어 보여요.
음, 이낙연, 음, 정세균, 음, 음, 공간이 별로 없을 것이다.
예.
이 부산이나 서울 민심도 결국 이제 보궐선거 관련해서 주목이 되는데, 이 부산 같은 경우는 김 의원님 전체적으로 판세를 어떻게 좀 보시나요?
저는 최근에는 다시 그냥 이게 국민의힘 쪽이 치고 나가는 이런 상황들인 것 같고요.
예, 예.
그래서 큰 틀에서 보면 부산은 지금 범야권, 그러니까 국민의 범보수 지지 쪽으로 회귀를 한 것이 아닌가.
네. 음, 음, 크게 봤을 때, 음,
예, 그래서 어, 민주당에서는 이제 가덕도 신공항 문제를 적극적으로 푸시를 했지만 그거하고 별 상관없이 지역의 여론은 돌아가는 것이 아닌가 지금.
음. 그게 또 국민의힘에서도 그 우리도 하겠다 막 이렇게 그죠?
예. 예. <laughs> 그러니까요.
반대했으면 이게 좀 전선이 형성됐을 텐데 서울 쪽은 어떻습니까?
예. 예. 그 서울 쪽은 아 이건 정말 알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아, 예.
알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고, 근데 다만 주변에서 듣는 얘기는 의외로 안철수 얘기하는 사람들이 예상보다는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국회의원을 해봤고, 예, 그러니까 지근거리에서 또 안 대표를 봐왔고, 그래서 이제 안, 안 대표의 정치적인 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그렇게 높게 평가를 하는, 하지는 않거든요, 보면.
음, 음, 예상보다 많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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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런 어떤 전문가, 뭐, 그러니까 전문가 <laughs> 표현이 좀 이상한데, 어쨌든 이런 부분과 상관없이 바닥 민심은 지금 안 대표가 뭔가 한 번은 기회를 줘야 되지 않겠느냐.
음, 음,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사람이 거짓말하는 사람은 아니다.
예, 음,
최소한 그러니까 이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다.
음, 음,
이제 이런 게 하나가 있는 것 같고, 작년 그러니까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초반에, 그러니까 작년 일월 달쯤부터 아마 오히려 수도권에서 특히 서울에서 제삼 당이 있었으면 거기에 표를 주겠다라고 하는 심리들이 좀 많이 있, 있었던 것 같고, 지금도 그런 심리가 여전히 유효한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지금 이제 삼 당이라고 하면 이제 안철수 대표가 속해 있는 국민의당인데, 이걸 국민의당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음,
국민의당을 이제 대, 어떤 대체 가능한 의미, 유의미한 제, 제삼 세력이라고 보지는 않는데, 어쨌든 안철수 자체는 대선도 몇 번 출마를 했었고, 그래서 이 안철수 자체는 유의미한 제삼의 대체 인물이 되는, 되는 것 같고, 최소한 여기는 사기치거나 나쁜 놈은 아니다.
제삼 세력, 예, 예, 음, 아, 음, 음,
이게 아마 서울 시민들의 어떤, 어떤 밑바탕에 흐르는 마음인 것 같아서, 그래서 최근에 보면 박영선 후보하고 지금 안철수 후보하고 엎치락 뒤치락하고 여론조사 지표를 읽을 수 없을 정도로 복합적인 것이 그런 어떤 시민들의 마음이 반영된 이 상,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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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계속 뭐 조사 결과들이, 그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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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결론이 어떻게 될 거냐라고 이제 말씀드리면 어느, 어느 쪽에서 사고를 안 치느냐.
<laughs> 위기 관리를 누가 잘하느냐.
<laughs> 예, 예, 이제 그게 관, 관건이 아닌가 싶어요.
아, 음, 네, 네, 네.
예, 예, 예.
네, 김경진 전 의원과 함께 호남 민심, 음, 부산 민심, 서울 민심, 격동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민심을 어떻게 읽고 있는지 예, 같이 알아봤습니다. 김 의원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